안녕하세요, 삐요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코리아에서 지원받은 근원의 모션 드래곤입니다. 지원해주신 레고코리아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근원의 모션 드래곤은 드래곤 라이징 시즌 원과 투의 언급은 나왔었지만 정작 제대로 된 모습은 나타나지 않았어요. 아마 시즌 쓰리에서 제대로 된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박스를 개봉해 보면은 브릭 봉지는 총 열아홉 봉지가 있었습니다. 드래곤 날개가 있었고 설명서가 있었습니다. 설명서 포장지를 뜯어보면은 설명서는 총 다섯 권이 있었어요. 예, 이번 설명서는 각 부위별로 조립을 할 수 있게 나눠져 있었습니다. 친구들을 불러놓고 각자 설명서를 하나씩 잡고 조립을 하면은 금방 끝나겠네요. 그리고 작은 스티커도 하나 있었습니다. 어, 생각보다 스티커 양이 적네요. 일 번 설명서는 몸통을 조립하게 되어 있어요. 예, 어느새 몸통 조립이 끝났네요. 예, 그 다음은 앞발을 조립할 차례인데, 아, 빨리 완성을 해봅시다. 각 부위별로 완성을 다 했어요. 자, 이제 이거를 합체시켜 봅시다. 근원의 모션 드래곤이 완성이 됐습니다. 엄청 크죠? 예, 닌자고 드래곤 중에서 역대급 퀄리티를 자랑하는 드래곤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완성된 모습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을 정도예요. 예, 레고코리아의 정보로는 몸 길이가 육십삼 센티미터라고 하는데, 어, 실제 재보니까, 예, 똑같은 것 같습니다. 저는 여태까지 드래곤 제품들을 조립을 하면서 살짝 아쉬웠던 게 뭔가 부실한 부분이 하나씩 있었어요. 예, 외형 자체는 괜찮지만은 뒷다리가 살짝 부실하던지 꼬리가 부실하던지 뭔가 살짝씩 아쉬웠었는데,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퍼펙트한 제품입니다. 거기다가 사족 보행 드래곤이고, 예, 작년에 나왔던 아이스 드래곤 같은 경우는 육족 보행 드래곤의 날개가 블레이드여서 좀 아쉬웠죠. 예, 거기다가 이게 레드 드래곤으로 나왔어요. 예, 지난번에 나온 던전앤 드래곤 레드 드래곤이 울겠는데요. 근원의 모션 드래곤 등 위에 파쇄징이 있는 걸로 보아 근원의 드래곤이 라스에게 세뇌된 게 아닌가 싶어요.
파쇄의 징은 아까도 보셨겠지만은 예, 드래곤에게 장착할 수도 있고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드래곤의 발바닥을 한번 보면은 검은색 고무 브릭으로 바닥에 미끄러지지 않게 처리까지 해줬어요. 예, 여러모로 퀄리티도 뛰어나지만 장인 정신을 가지고 만든 느낌이 팍팍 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빌런 라스를 살펴보면은 옷이 또 바뀌었죠. 예, 자세히 보면은 옷이 아니고 호랑이 근육이에요. 복근도 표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예, 무기는 조립식 뿅망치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뒷모습은 늑대의 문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조다나예요. 저는 솔직히 얘가 되게 강력할 줄 알았는데 이번에 드래곤 라이징을 보니 쪼다 들고 있는 검이 굉장히 잘 나와서 저는 간부급들만 사용하는 무기인 줄 알았더니 늑대 쫄자들 다 들고 다니는 검이더라고요. 예, 조다나도 지난번이랑 의상이 바뀐 모습이에요. 붉은색 무늬가 더 강력해졌다는 것을 느끼게 해줘요. 예, 웃고 있는 표정이 있고 화가 난 표정이 있습니다. 뒷모습은 붉은색 늑대 문양이 그려져 있네요. 다음은 울프 마스크 전사예요. 예, 지난번과 다르게 붉은색 눈과 이빨 그리고 가면은 보라색으로 변했어요. 예, 거기다가 등 뒤에 늑대 발톱을 연상케 하는 이펙트 파츠까지 있어요. 이펙트 파츠로 공격도 할 수 있고 아래에 꽂아서 아래로 공격도 할 수 있고 가면을 벗겨보면은 지난번과 똑같습니다. 평범하게 화내는 얼굴, 대머리인 거 들켜서 성난 얼굴. 뒷모습은 붉은색 늑대 문양이 그려져 있네요. 다음은 카이입니다. 닌자들 복장은 또 변경된 모습이고 이번에는 무기가 카타나와 소테도를 연결한 무기네요. 예, 정말 멋있습니다. 한 손에는 또 다른 소테도를 들고 있고 이번에는 등 뒤에 검 두 자루를 한 방향으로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예, 카이는 웃는 표정과 성난 표정이 있고 뒷모습은 드래곤으로 보이는 문양이 그려져 있네요. 다음은 복장이 변경된 아린입니다. 도복인 것 같으면서도 도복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옷이에요. 예, 이번에는 헤어 파츠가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예, one face 얼굴이며 뒷모습은 문양이 그려진 뒷모습입니다. 다음은 와일드파이어입니다. 예, 지난번에 클라이머 로봇 때와 동일한 와일드파이어예요. 한 손에는 불꽃 이펙트 파츠와 또 다른 한 손에는 소테도를 들고 있어요. 예, one face 얼굴이며 뒷모습은 귀여운 불꽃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이 제품에는 작은 스피릿 드래곤 여섯 마리가 들어있습니다. 근원의 드래곤들 여섯 마리를 표현을 한 걸 수도 있고요. 작은 파이어 드래곤을 표현을 한 걸 수도 있고요. 이거는 시즌 쓰리가 나오면 밝혀지겠죠. 클리어 부품으로 얘네들을 거치를 할 수 있게 해준 점 마음에 듭니다. 다시 드래곤으로 와서요. 네, 앞발 어깨 부분을 보면은 모션의 마크가 새겨진 모습입니다. 자, 이제 드래곤의 가동성을 보도록 할까요? 드래곤의 꼬리 부분은 몸통과 연결되는 부위는 예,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데 옆으로는 움직일 수 없습니다. 예, 움직이고 싶으면 꼬리를 돌려서 좌우로 움직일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예, 나머지 꼬리는 좌우로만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예, 위아래로 움직이고 싶으면 아까 몸통과 연결된 부위를 돌려주면은 가능합니다. 뒤에서 앞다리와 뒷다리를 봤을 때 살짝 꺾여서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 이거는 처음 장착할 때부터 이렇게 장착이 돼요. 드래곤의 앞발목 같은 경우는 앞뒤로 옆으로 잘 움직이고요. 앞다리는 전체 움직임은 가능하지만 앞다리 관절은 움직이지 않아요. 뒷다리도 마찬가지로 발목은 앞뒤 옆으로 잘 움직이고요. 뒷다리도 전체 움직임은 가능하지만 관절 부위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드래곤의 얼굴을 보면은 입을 열었다 닫았다 잘 가동되는 모습이고요. 드래곤의 목은 옆으로 살짝씩 가동되는 모습입니다. 예, 이전의 드래곤들은 고개가 아래로 숙여지는 문제가 있는 드래곤들이 종종 있었는데, 어, 이 제품은 그 문제를 싹 해결했습니다. 이번 드래곤은 허리도 가동됩니다. 살짝 살짝씩 가동되는데 덕분에 더 멋진 포즈로 장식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날개 가동을 볼 건데요. 네, 제대로 된 가동을 보기 위해서 파쇄징을 제거하도록 할게요. 드래곤의 날개는 위로 아래로 크게 펄럭펄럭 할 수 있고 날개 비닐이 있는 부분을 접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예, 날개를 항상 펼쳐놓는 게 아니라 살짝 접어서 예, 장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이제 공간 확보가 되면서 좀 더 멋지게 장식이 가능할 것 같네요. 오늘은 근원의 모션 드래곤 제품 다 살펴봤습니다. 아, 진짜 역대급 드래곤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다른 드래곤들보다 더 크고 멋지고 웅장함까지 느꼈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실제로 봐야 해요. 예, 실제로 보는 순간 생각이 달라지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삐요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